안녕하세요. 드디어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이 모델에 관심을 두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고, 특히 S펜을 좋아하신 분들은 과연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이 어떻게 공개가 될지 관심을 많이 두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약속을 해드린 것처럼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리뷰를 빠르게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실물이 어떤 느낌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빠르게 제품을 준비를 했는데요. 바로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아이티 정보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노트 텐 첫 번째 리뷰로 이 제품이 어떤 변화를 했는지 전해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갤럭시 노트 나인 모델과의 비교, 그 다음에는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과도 비교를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갤럭시 노트 텐 관련 리뷰를 빠르게 만나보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구독, 알람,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로 이 제품이 갤럭시 노트 텐 모델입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파이브지 모델인데요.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올 상반기에 출시된 갤럭시 에스 텐 모델과 유사하게 슬림한 베젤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모서리 부분을 보면 좀 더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갤럭시 에스 텐 모델과 이렇게 비교를 해봐도 좀 더 각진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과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디자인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갤럭시 에스 텐 모델에서 좌측 상단에 위치하고 있던 전면 카메라가 이제는 전면 상단 중앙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전면에 싱글 카메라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인피니티 O 부분의 크기는 작아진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후면에 위치하고 있는 카메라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일단 위치가 변경되었죠. 중앙에서 좌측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갤럭시 노트 나인, 갤럭시 에스 텐 모델 등에서 가로 배열로 위치하고 있던 이 카메라가 이제 세로 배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카메라는 저는 좌측에 위치하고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번 갤럭시 에스 텐 모델은 이러한 전면과 후면 외에도 사이드 부분에서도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먼저 빅스비 버튼이 제거가 되었습니다. 또한 전원 버튼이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변경이 되어서 이제 왼쪽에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위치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 사용했던 제품들이 대부분 오른쪽에 전원 버튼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적응이 약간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꾸 오른쪽으로 이렇게 누르게 되더라고요. 제품 상단에는 유심 슬롯이 위치를 하고 있는데 이 유심 슬롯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에는 마이크로 에스디 슬롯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반면 이어폰 잭은 예상했던 것처럼 사라졌는데요. 제품 하단을 보면 스피커와 S펜, 유에스비 타입 씨 포트를 확인할 수 있지만 이어폰 잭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개봉기가 아니기 때문에 제품 구성품은 나중에 보여드릴 예정이지만 제품 구성품으로 유에스비 타입 씨 이어폰 젠더가 제공될 예정입니다. 그럼 이제 제품의 스펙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만나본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의 스펙은 엑시노스 구팔이오 프로세서가 탑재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가 이번 행사 전에 엑시노스 teasing을 했는데요. 바로 엑시노스 구팔이오 프로세서가 갤럭시 노트 텐 모델에 탑재가 되었고요. 램은 십이 기가바이트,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를 탑재한 모델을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고사양의 스펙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등의 고사양 게임도 빠른 속도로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갤럭시 노트 나인 모델과 그 실행 속도에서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지 살짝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한번 보시죠. 보시는 것처럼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이 좀 더 빠른 속도로 실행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또한 게임 설정에서도 고사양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이러한 고사양 게임을 실행하는 데 있어 게임 런처를 통해서 성능을 게임에 최적화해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육 점 팔 인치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러한 디스플레이는 삼공사공, 일사사공의 해상도, 즉 큐에이치디 플러스 해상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앞서 살펴본 것처럼 전면 카메라의 위치가 상단 중앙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인피니티 O 부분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컨텐츠를 감상할 때 이 부분이 차지하는 비중이 크지 않은데요. 영상 등을 감상할 때는 전체 화면으로도 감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전체 화면으로 사용할 앱들은 설정 메뉴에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으세요. 삼성 갤럭시 노트 시리즈를 사용하시는 분들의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S펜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갤럭시 노트 텐 모델 역시 이러한 S펜을 이용해서 다양한 필기 그리고 그림을 그리는 작업을 할 수가 있고, S펜을 꺼내면 바로 이렇게 S펜 메뉴들을 만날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새로운 기능도 하나 탑재를 했습니다. 바로 에어 액션이라는 기능이 추가되었는데요. 이 기능은 펜 버튼을 길게 누르거나 누른 상태에서 제스처를 하게 되면 다양한 액션을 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러한 에어 액션은 기본으로 제공되는 액션도 있고 유저가 직접 설정을 할 수도 있는데요. 설정 메뉴에서 들어가 보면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기능들에서 에어 액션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카메라 같은 경우는 펜 버튼을 누르고 올리거나 내리면 카메라가 전면과 후면으로 전환이 되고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이전 모드, 다음 모드로 변경이 되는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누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화각이 줄어들게 되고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게 되면 화각을 넓히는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러리에서는 상세 정보, 다음 항목, 이전 항목 등을 이러한 에어 액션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삼성 인터넷, 음성 녹음, 삼성 노트, 에이알 그리기, 에이알 이모지 등에서 이러한 에어 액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만나본 유플러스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은 유플러스 프로야구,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 유플러스 골프 등에서도 이러한 S펜의 에어 액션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를 들어 유플러스 프로야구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누르고 올리면 포지션별 영상 보기를 할 수가 있고, 내리면 타 구장 경기 보기 또는 끄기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누르면 포지션별 영상 보기, 두 번 누르면 투수 타자 보기, 끄기 등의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유저가 직접 액션들을 설정할 수도 있고요. 미디어에서도 이런 기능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음량 올리기, 음량 줄이기, 이전 곡 재생, 다음 곡 재생 등을 이러한 에어 액션 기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즉 이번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S펜의 에어 액션 기능은 작년 갤럭시 노트 나인 모델에 적용된 S펜의 블루투스 기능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기능들이 탑재되어 있는지 제어 센터를 보게 되면 무선 배터리 공유 기술이 탑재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윈도우 연결, 돌비 애트모스 기능 등을 제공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즉 이번 갤럭시 노트 텐 모델도 무선 배터리 공유 기술을 이용해서 다른 스마트폰 또는 갤럭시 버즈 등을 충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카메라의 경우 예상했던 것처럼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에는
쿼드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이러한 쿼드 카메라를 이용해서
광각, 일반각, 초광각 사진을 촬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또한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 같은 경우는 티오에프 센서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입체적으로 물체의 길이를 측정하는 작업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사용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몇 장 촬영한 사진들도 잠깐 보시죠. 이처럼 다양한 화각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여행 사진 등을 촬영을 할 때 광각 사진을 남길 수가 있고요. 또한 동영상 촬영을 할 때는 흔들림 보정 기능이 가능하고 화면 줌인을 했을 때 녹음도 확대해서 녹음을 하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백그라운드 노이즈 제거 등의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인증 측면에서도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은 갤럭시 노트 나인 모델과 달라졌는데요. 바로 갤럭시 에스 텐 모델에 적용된 디스플레이 지문인식, 즉 on-screen 지문인식 기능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즉 화면에 손가락을 올려서 지문인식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on-screen 지문인식 기능과 함께 얼굴 인식 기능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갤럭시 노트 나인 모델에 적용되었던 홍채 인식 기능은 적용이 되지 않았고요. on-screen 지문인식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별도의 지문인식 센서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덱스 기능 또한 탑재를 하고 있는데요. 어떤 오에스와도 자동으로 호환되는 덱스 기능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을 마치 피씨 또는 타블렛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이용해서 노트 텐 모델을 아주 쉽게 모니터 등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또한 이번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 모델은 파이브지 모델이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다양한 파이브지 서비스들도 즐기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유플러스 모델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유플러스 브이알, 유플러스 에이알, 유플러스 프로야구, 유플러스 아이돌 라이브, 유플러스 골프 등의 서비스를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이러한 서비스들을 위젯을 통해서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제가 프로야구 팬이기 때문에 유플러스 프로야구 서비스를 자주 사용하고 있는데요. 유플러스 프로야구 서비스를 파이브지로 사용하게 되면 경기장 내 원하는 위치를 초고화질로 감상을 할 수도 있는 경기장 줌인 기능, 그리고 육십 대 카메라로 촬영한 홈 밀착 영상, 그리고 포지션별 영상 등을 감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할 때 S펜의 에어 액션 기능을 사용을 하실 수도 있으세요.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사전 예약은 이미 제가 텐박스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팔월 구일 시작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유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금제에 따라서 피씨게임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스마트폰에서 즐길 수 있는 파이브지 클라우드 게임을 한정된 기간 동안 무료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광고 없이 동영상 감상과 음악 감상을 할 수가 있는 유튜브 프리미엄 서비스를 육 개월 무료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육 개월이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이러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또한 요금제에 따라서 사만 원 상당의 브이알 헤드셋을 제공하고 있으니 이러한 혜택 또한 잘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하실 때는 중고폰을 반납을 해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서비스 또는 제휴카드 등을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러한 서비스도 잘 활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리뷰를 전해드렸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 노트 텐 리뷰는 다음엔 갤럭시 노트 나인과 비교를 해보고요. 그 다음에는 갤럭시 에스 텐 파이브지 모델과도 비교를 해볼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리고요. 갤럭시 노트 텐 모델의 리뷰 빠르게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